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네, 이곳은 알펜시아 알파 리프트예요. 알파 아니라 브라보 리프트. 저쪽이 알파니까 이쪽이 브라보 리프트고요. 오, 눈이 내려, 눈이. 용평에서 안 될 것 같아 이쪽으로 넘어왔는데 사람도 거의 없고요. 리프트 대기 없고요. 코스도 지금 사람이 갑자기 많아졌어. <laughs> 괜찮네. 자, 오늘은 여기 지지난주죠. 2주 전에 처음 스키를 신어가지고 이틀 강습을 받은 우리 이제 노엘님이 다시 왔어요. 다시 배우겠다고 왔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어떻게 스키가 재밌어요?
예, 엄청 재밌습니다. <laughs>
그래서 그 다음에 그때 배우고 어디 또 갔다 왔어요?
예, 그때 배우고 그 주말에 금요일 날 지산 리조트 갔다 왔어요.
혼자?
예,
우와. 낮에 밤에?
가서 야간에 예, 밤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풀로 타고 왔어요.
야간에? <laughs> 밤 12시부터 새벽 4시.
예.
우와, 열정이 대단하네.
<laughs>
이야, 지산, 여기서 한번 타보고 지산 가보니까 지산은 느낌이 어땠어요?
지산은 설질이 좀 슬러시 져가지고 예, 조금 안 좋긴 했는데 여기보다 그 경사가 좀 더 있어가지고 예, 좀 더 속도가 나더라고요.
지산은 코스 몇 번 탔어요?
그 7번인가 9번인가?
7번, 9번은 없고 7번 맨 오른쪽에.
예, 7번, 7번 맨 오른쪽에 예.
우와, 7번 그 중급인데?
예.
이야, 대단하네.
<laughs>
그래서 이제 혼자 자습하면 되는데 뭐가 안 돼가지고 한번 또 배우려고 왔어요.
예. 예, 갔는데 A자로만 타다 보니까 이제 좀 다른 사람처럼 이제 11자까지 한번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예, 예,
이제 보겐에서 이제 parallel turn을 한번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는 소리네.
예, <laughs>
<laughs> 오케이, 그럼 오늘 또 one point로 많이는 안 되고 내가 2시간만 가르쳐 줄 테니까 2시간 동안 하고 연습하고 내일 또 용평 들어가서 이틀 한번 타보도록 하죠.
예, 예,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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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한번 parallel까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
예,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